괜찮아 보여서 샀는데 왜 내가 산 아파트만 유독 적게 오를까? 그런 경험 없으세요? 같은 입지 내에서 유사한 아파트가 있다고 하면, 방금 얘기했던 것들만 조금 체크해서 사신다고 하면 그래도 큰 문제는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렘군입니다. 사도 되는 아파트, 사면 안 되는 아파트 뭐가 있는지 오늘 이야기 좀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면 안 되는 아파트는 없어요. 그냥 사면 아쉬운 아파트가 있겠죠. 이렇게 좀 이해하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경험 없으세요? 괜찮아 보여서 샀는데 왜 내가 산 아파트만 유독 적게 오를까? 그런 경험 없으세요? 있죠. <laughs> 또는 내가 산 아파트만 오르지 않거나 말이죠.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의외로 중요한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누군가에게 내 집 마련, 자산 가치를 증식하는 데 있어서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오늘 좋은 아파트 구별하는 방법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서너 가지 팁을 좀 알려드릴 건데요. 첫 번째 팁은 뭐냐면 아파트를 감싸고 있는, 딱 접하고 있는 동서남북에 어떤 시설이 있는지를 체크하는 거예요. 크게 어렵지 않아요. 지도에서 정확하게 딱 맞붙어 있는 이 아파트 주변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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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뭐가 있는지를 보면 되는 거예요. 자, 동서남북에 있으면 좋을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학교가 있으면 좋죠. 학교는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 괜찮습니다. 뭐 기왕이면 초등학교가 있으면 더 좋죠. 조푸마 아파트 들어보셨죠? 학원도 있으면 좋죠. 없는 것보다 훨씬 낫죠. 이거를 어떻게 찾느냐? 그냥 네이버 지도를 펼치고 내가 관심 있는 아파트에다가 놓고 학원 치시면 거기에 이제 깃발이 통통통통통 찍히겠죠. 어, 여기 학원이 여기 여기 좀 몰려 있구나. 뭐 수학학원, 영어학원, 뭐 기타 등등 쳐보시면 되죠. 자, 그리고 상권이 좀 걸어서 오 분 이내에 있으면 좋죠. 왜냐면 은행도 가야 되고 병원도 가야 되고 애들 아프면 뭐 또 이비인후과도 가고 이제 가까운 곳을 가고 싶죠. 그리고 당연히 그곳에는 은행, 병원이 있으면 학원이 없을 리가 없거든요. 그 다음에 독서실, 슈퍼, 뭐 반찬 가게, 뭐 그리고 사람들 좋아하는 뭐 스벅 이런 것들 있으면 좋죠. 그리고 이제 뭐 주민센터나 우체국이나 뭐 도서관이나 또는 뭐 자연 환경들까지 있으면 너무 좋죠. 이런 것들이 만약에 내 아파트에 북쪽에는 학교가 있고 동쪽에는 학원가가 쫙 있고 서쪽에 상권이 쫙 있고 남쪽에 만약에 이런 시설이 딱 돼 있다. 너무 좋지 않을까요? 반대로 동서남북에 있으면 안 좋은 것들은 뭐가 있을까요? 사람들은 그게 좋은 거라고 생각을 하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 안 좋은 거거든요. 대표적으로 대학교가 우리 집 바로 옆에 있으면 좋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서울에 대학교가 많이 있습니다. 그 대학교 바로 옆에 비싼 아파트가 있던가요? 서울대학교 옆에 가격이 정말 저렴하죠. 뭐 고려대학교 옆에, 뭐 기타 등등등.
대학교랑 딱 붙어 있으면 과연 좋냐. 오히려 그 도시 자체가 대학교가 전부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대학교가 오르막인 곳에 많죠. 그래서 단절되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그리고 대형 병원 어떨까요? 대형 병원도 사실은 우리가 매일 이용하는 시설이 아니거든요. 대학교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썩 좋은 시설이 아니에요. 그냥 적당하게 지하철 타고 적당하게 갈 수 있는 거리에 있으면 되는 거지, 그게 꼭 우리 아파트를 마주보고 있을 필요는 없다. 큰 재래시장도 마찬가지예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기 때문에 시끄럽고 그게 좋은 요인들이 아니죠. 소방서도 마찬가지예요. 삐뽀 삐뽀 맨날 시끄럽거든요. 그 다음에 이제 도로들 중에서 지하에 터널이 있거나 도로 가다가 딱 지하 터널로 쭉 내려가잖아요. 그러면 그 동네 자체가 단절되거든요. 그 다음에 고가차도가 있거나 아니면 지상으로 다니는 지하철 있죠. 지상철. 지상철 그 철로가 만약에 놓여져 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위쪽에서 아래쪽 갈 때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게 우리 집 바로 앞에 있다? 소음도 소음이고 그걸 떠나서 이 단절이 되는 부분 때문에 사실은 굉장히 안 좋다라고 볼 수 있고요. 유흥상권 아파트 딱 붙어 있으면 좋을 리가 없겠죠. 그 다음에 도로 자체가 너무 좁거나 아니면 되게 삐뚤삐뚤 정비가 안 된 그런 동네라고 하면 그것도 좋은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쉽게 생각하면 우리 가족 구성원들이 매일매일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 뭐가 있는지, 그게 딱 동서남북에 있는지 생각해 보면 돼요. 기본적으로 제가 역은 뺐어요. 역세권은 너무 당연한 거라서 요거는 뺐고요. 그 외에 시설들을 제가 조금 한번 적어 본 거고요. 반대로 이제, 이제 가족 구성원들 중에서 아이들의 입장에서, 아이들은 역이 필요 없죠. 학교 갔다가 학원 갔다가 집에 왔다가 또 간식 먹고 뭐 도서관 갔다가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한 시설들이 있는지, 또 엄마들의 입장에서 혹시나 출근을 안 하는 분이 있다고 하면 뭐 건강관리하고 필라테스 받고 밥 챙겨야 되니까 장 볼 수 있는 환경, 뭐 이런 시설들이 있는지. 그 다음에 또 주말 되면 또 환경이 다르죠. 그때는 뭐 산책하고 아이들은 뭐 싱싱이 탈 수 있는 곳들, 뭐 자전거 타는 곳들, 이런 시설들이 중요하겠죠. 지도를 한번 볼까요? 보면 답이 금방 나와요. 잠실헬스 이런 곳은 어떨까요? 북쪽에 뭐가 있죠? 한강공원이 있죠. 매일매일 이용하진 않지만 산책하거나 주말 이용하기 너무 좋죠. 남쪽에 뭐가 있죠? 병원도 있고 학원도 있고 상권들이 좀 있죠. 물론 단지 내 상가도 굉장히 크게 잘 돼 있기도 합니다. 동쪽에 뭐가 있죠? 동쪽에는 애매하게 아파트가 있는데 아파트를 군락을 이루고 있는 건 괜찮아요. 반대로 이제 오히려 빌라가 많은 경우는 문제가 되는데, 그 경우는 이 빌라하고 여기 아파트하고 학교를 같이 가는지 안 가는지 그게 중요해요. 지금 이 단지 같은 경우는 빌라에서 여기로 가는 건 없거든요. 이제 그러기 때문에 어찌 보면 좋죠. 그리고 서쪽은 뭐가 있죠? 뭐 종합운동장도 있고 뭐 종합공원도 있고 나무랄 데가 없죠. 상도 인근을 볼까요? 여기 보면 아파트가 몇 개가 있습니다. 뭐 상도동 더샵 이런 아파트도 있고요.
중앙 하이츠빌도 있고 뭐 상도 롯데캐슬 있습니다. 제가 지금 말하고자 하는 건 바로 이 아파트입니다. 이 아파트의 서쪽에 뭐가 있죠? 지하차도가 있어요. 지하차도가 있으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road view를 보면 완전 단절돼요. 이동하기가 생각보다 힘들어요. 그 다음에 남쪽에 뭐가 있죠? 주택가가 있는데 여기도 보면 바로 진입이 안 되죠. 심지어 막혀 있어요. 어찌 보면. 그 다음에 이쪽도 보면 길이 없죠. 여기 길이라고는 요렇게 가거나 요렇게 가거나 밖에 없어요. 되게 답답한 입지죠. 동서남북이. 그리고 길도 심지어 정비도 좀 잘 안 돼 있어요. 그래서 야, 마이너스 요인들이 생각보다 많다라는 거. 길 나가자마자 삼 분 거리 안에 뭐 병원, 학원 이런 것들을 찾기가 조금 어렵다라는 거죠. 이런 것은 어떨까요? 만약에 이런 아파트를 이제 산, 사는 걸 검토하고 있다면 여기는 동서남북이 주택가예요. 딱 접해 있는 곳만 봐야 되거든요. 그 다음에 도로가 너무 좁죠. 너무 좁은 도로를 끼고 있어요. 그 다음에 학교를 가려면 무조건 주택가를 또 지나가야 되죠. 이렇게 가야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썩 좋은 입지는 아니다. 물론 세대수가 작은 것도 있긴 하지만 주택가에 들어가 있는 것 자체가 좀 아쉽죠. 반대로 여기 블락이 조금 낫죠. 근데 여기도 잘 생각해보면 동쪽에 어, 체육공원 있고 좋아 보이지만 이 도로를 보면 심각하게 여기가 단절돼 있어요. 여기서 일로 넘어가는 게 쉽지가 않아요. 육교를 통해서만 갈 수 있는데 그 외에는 다 막혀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가려면 다 이쪽까지는 무조건 걸어가야지만 된다는 거. 그리고 이 큰 도로를 다 또 지나쳐서 가야 된다는 거. 그다음에 여기는 또, 또 주택가가 있다는 거. 이런 것들을 보면 조금 단점은 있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도로가 넓은 점, 이런 부분들은 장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또 하나 볼까요? 자, 대학교죠. 여기는 이제 숭실대학교가 있어요. 숭실대학교가 가까우면 과연 좋을까? 뭐 상권들이 있으니까 뭐 음식점이나 이런 게 있으니까 나쁘지 않겠지만 이 아파트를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학교가 차지하는 그 부지의 크기가 너무 커요. 그러니까 내가 이용할 수 있는 시설까지 가려면 거리가 생각보다 멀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고요. 또 학교는 은근히 이렇게 막 오르막 있는 그런 산을 끼고 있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지금도 보면 뒤에 뭐 다 산이 있죠. 이 아파트가 이용할 수 있는 동서남북의 시설이 뭐가 있죠? 이 담벼락을 건너서 어떤 걸 이용할 수 있죠? 단절돼 있잖아요. 여기 산밖에 없잖아요. 여기도 산이죠. 산이죠. 여기는 뭐 학교밖에 없으니까 내가 이용할 게 없죠. 그럼 이 사람이 이용할 은행이든 뭐 학교든 아니면 뭐 장을 보든 무조건 여기를 나와서 이 길을 가야만 한다는 거죠. 그리고 이게 또 오르막이 되면 그게 또 안 좋을 거고. 그래서 이런 아파트를 봤을 때는 조금 입지적으로 단점이 있겠구나. 오히려 여기는 좀 괜찮죠. 왜? 여기는 학교가 가깝긴 하지만 이 거리 자체가 심플하잖아요. 그 차이가 굉장히 큰 거죠. 자, 또 볼까요? 그 다음 우리가 또 체크를 한다면 아이들이 초등학교를 가는 그 길목이 어떠한지, 그 다음에 역으로 가는 길목이 어떠한지, 그리고 그 아파트와 접해 있는 접점만 보지 말고 그 블락 전체를 한번 좀 봐줄 필요가 있어요. 한번 예를 들어 볼까요? 여기는 천호동이네요. 천호동에 뭐 이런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 아파트에서 학교를 가야 됩니다. 여길 가든 여길 가든 가는 길 자체가 전부 주택가죠. 빌라들 있고, 그 다음에 이 블락 전체가 어떻죠? 블락 전체가 빌라에 파묻혀 있죠. 그 다음에 길이 정비 안 된 곳이 여기 너무 많죠. 요 큰 길만 있고 나머지는 다 작은 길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블락 자체가 굉장히 아쉬운 입지다. 이렇게 결론이 나오는 거예요. 이건 어떨까요? 똑같은 강동구입니다. 근데 명일동이에요. 근데 구축 아파트가 많네요. 근데 여기는 어때요? 블락 자체가 아파트 동서남북만 볼 게 아니라 예를 들어서 이런 아파트가 있다고 보면 이 동서남북을 보면 뭐 학교가 있고, 그 다음에 또 위쪽에 또 학교가 있고, 또 오른쪽에 또 학교 아파트가 있고, 왼쪽도 아파트가 있고, 무난해요. 이런 입지는 무난한데 요것만 볼 게 아니라 요 전체적으로 보면 여기는 이제 아파트 밀집 지역이죠. 물론 여기가 주택이 없냐? 그렇지 않아요. 여기도 주택이 있고 좀 빌라가 있습니다. 있지만 전반적으로 아파트의 비중이 훨씬 많죠. 그런 입지들은 괜찮다. 또 하나 더 볼까요? 여기는 반포네요. 반포는 지금 여기 시작해가지고 이렇게 반포가 있고, 또 저쪽으로 가면 뭐 잠원동 있고 한데, 이 반포 블락을 보면 요 큰 길가가 이렇게 있단 말이죠. 큰 길가 이렇게 있고 지하도로가 고가도로가 있어가지고 약간 단절되긴 하지만 어쨌든 단절돼도 상관이 없어요. 왜? 여기는 또 주택가들이 있기 때문에 단절시키는 게 낫죠. 그럼 요 안쪽 블락을 보면 어때요? 전부 다 아파트만 존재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는 엄청 좋은 입지에 포함이 될 수밖에 없다. 왜? 여기 학교를 이쪽 단지 안에서만 가기 때문이죠. 또 볼까요? 우리가 이제 그 아파트를 중심으로 접점에 뭐가 있는지 체크를 해봤고요. 두 번째는 이 아파트 접점 말고 요 생활권 주변 전체를 한번 확인해 봤고요. 그거보다 조금 더 큰 맥락으로 봤을 때 어떤 생활권이 있는데 그 주변에 큰 도로가 있어가지고 막혀서 확장성이 없는 약간 섬 같은 입지가 있어요. 그런 입지들은 사실은 조금 샀을 때 상승이 적을 수밖에 없다. 한번 실제 지도를 한번 볼까요? 자, 여기는 신내역이 있습니다. 양원역도 있고요. 여기에도 아파트가 있고요. 여기에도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 입지는 어떨까요? 이 입지는요, 완전 갇힌 섬의 입지예요. 왜 그럴까요? 여기 경의중앙선이 지상철입니다. 위로 올라가요. 그러면은 여기서 일로 이동이 어렵죠. 딱 단절되죠. 그 다음에 이 노선은 뭐죠? 경춘선이에요. 지상철이에요. 갈 수 있는 곳이 이쪽밖에 없는데 지금 여기도 북부간선도로가 엄청 크게 돼 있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는 완벽한 섬의 입지죠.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섬의 입지예요. 그러니까 이 아파트들은 상품성이 신축이라서 어느 정도의 가격을 책정을 하겠지만 시간이 지났을 때 그 건물의 가치가 낮아질 것이고요. 토지의 가격 상승은 굉장히 제한될 것이기 때문에 샀을 때 썩 재미를 보기 힘든 입지다 라는 것들을 알 수 있어요. 또 볼까요? 여기 뭐 잠실 파크리오가 있네요. 근데 여기 보면 잠실 올림픽 공원 아이파크 아파트가 있습니다. 입지만 놓고 보면 잠실하고 너무 가깝고 뭐 좀 걸어가면 한강도 나오고 올림픽 공원도 있고 여기 산책로도 있고 다 좋은데 여기 입지를 잘 보면 이 도로 자체가 엄청 큰 도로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단절되거든요. 그 다음에 이쪽도 이제 우리가 이용할 수 있는 시설이 자연환경 하나 빼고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단절되고 사실 여기도 단절돼 있어요. 그 다음에 큰 병원, 큰 대형 병원이 있을 때 우리가 뭐 아픈 사람이 있어가지고 일 년 동안 여기를 거주하면서 계속 왔다 갔다 하긴 좋죠. 근데 만약에 뭐 건강한 가족들이 살고 있다고 하면 이 아산병원을 갈 일이 몇 번이나 있을까요? 그냥 조그만 이비인후과 뭐 조금 몇 개만 있어도 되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이 병원에 가는 차량으로 인해서 좀 힘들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철저하게 갇힌 입지다. 병원으로서는 참 좋은 입지예요. 이런 입지가. 근데 아파트로서는 참 애매한 입지다. 이제 이런 것들 좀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는 아파트가 밀집돼 있어서 참 좋아 보이는데 잘 보면 여기도 고속도로, 여기도 도로, 큰 도로가 있는 거예요. 아이씨 있고 여기도 사실은 도로가 좀 커요. 그나마 요 생활권을 보면 아래쪽으로는 내려가려고 하면 충분히 열려 있기 때문에 갈 수 있어요. 근데 지금 삼면이 갇혀 있죠. 그리고 여기도 좀 갇혀 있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여기도 사실은 좋은 입지라 볼 수 없어요. 근데 보니까 요 상권을 보면 여기는 완벽한 항아리 상권이네요. 근데 이제 아파트는 다르다라는 거죠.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아파트를 볼 때 아파트 단지 내에, 특히 서울은 오르막이 많잖아요. 단지 내에 오르막이 너무 심하거나 아니면 또 계단이 너무 많거나 아니면 단차가 너무 심해가지고 엘리베이터를 두 번 이상 단지 안에서 타야 되는 경우, 이런 단지들을 접근할 때는 앞동은 괜찮은데 뒷동은 사실은 가치 평가를 좀 다르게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금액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저렴하게 측정을 해서 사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아파트는 사실은 웬만하면 안 사는 게 사실은 좋죠. 앞동은 사도 됩니다. 근데 뒷동은 사실 좀 무리수가 있다. 실제 보면 이제 어떤 아파트는 이제 단차가 조금 심해가지고 시작하자마자 바로 엘리베이터 타고 한 사 층 높이로 올라가야 되는 그런 아파트도 있습니다. 엄청 뭐 높죠. 여기에서 시작하니까. 그러면 이제 이 단지를 들어가고 나갈 때는 항상 이 엘리베이터를 타야 되니까 이거 자체가 되게 번거롭죠. 그렇지 않은 아파트 대비 똑같은 아파트가 있다면 이 아파트보다는 그냥 바로 진입할 수 있는 아파트가 좋겠죠. 지금 이 아파트는요, 은평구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뭐 아파트 명가는 제가 명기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동작구에 있는 어떤 아파트입니다. 거기도 오르막이 좀 있거든요. 물론 동작구에서도 입지가 좋은 아파트이긴 한데요. 또 이런 엘베를 여러 번 또 타야 되는 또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신축은 그나마 뭐 좀 예쁘기라도 한데 이제 구축 단지에서도 보면 엘베를 타거나 아니면 계단으로 이렇게 가거나 해서 또 결국은 요 단차가 있기 때문에 요렇게 또 저렇게 두 번 이상 또 엘리베이터를 타야지만 뒷동으로 갈 수 있는 아파트도 있습니다. 제가 크게 네 가지를 좀 알려드렸어요. 동서남북에 뭐가 있는지, 그 다음에 초등학교를 가는 길목, 역으로 가는 길목, 그곳에 이제 아파트로만 구성된 곳이 맞는지, 동서남북 그 도로로 좀 갇혀 있지는 않은지, 아니면 단지 내 오르막이나 계단이 너무 심하진 않은지, 이 정도만 체크하더라도 일단 내가 입지평가를 잘 해봐야 되긴 하겠지만 그래도 같은 입지 내에서 유사한 아파트가 있다고 하면 방금 얘기했던 것들만 조금 체크해서 사신다고 하면 그래도 큰 문제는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확인한다면 하드웨어적인 것들, 눈으로 볼 수 없는 것들, 그게 뭐냐면 대부분 다 이런 것들이에요. 학군에 대한 수준. 초등학교도 있고 중학교도 있는데 과연 그 학교가 얼마나 좋은 학교인가, 그거는 지도를 봐도 현장을 가도 잘 안 보이거든요. 이제 이런 부분들은 또 요즘 워낙 또 잘 표현되어 있는 사이트들이 많죠. 뭐 아실에 가도 뭐 학업 성취도라든지 뭐 특목고 진학률 그런 것들 다 나오니까 꼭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사도 되는 아파트 그리고 사면 안 되는 아파트 항목들 잘 체크하셔서 내 집 마련할 때 도움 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광고 한번 하겠습니다. 집을 언제 어디에 사야 될지 고민이 많은데요. 사실 타이밍만큼 중요한 게 없죠. 언제 사느냐, 이게 너무 중요하죠. 그것들을 우리가 어떻게 손품으로 알 수 있느냐, 저평가된 단지, 시세 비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을 집중적으로 담아둔 제가 거의 만 구 년 동안 하고 있는 정규 강의입니다. 오프라인을 진행하니까요. 좀 필요하신 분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요즘 내 집 마련 조금 더 빠르게 하고 싶다, 이런 니즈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실전 수업을 하나 제가 만들었고요. 거의 개인 컨설팅에 가까운 수업입니다. 그래서 이 수업을 들으면 제가 봤을 때는요, 내 집 마련을 못할래야 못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입지 매트릭스가 있거든요. 삼백 개 제공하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개인 피드백까지 다 드리기 때문에 생각보다 빠르게 내 집 마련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 신청 방법은 제가 댓글로 좀 남겨 놓겠습니다. 오늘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